지난 1월 28일 조선일보 기자의 우한 탈출기, 이건 아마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조선일보 베이징 특파원이 우한 지역에 들어간 후에 중국 당국의 봉쇄령을 뚫고, 여기도 뚫고가 나오네요. <laughs> 뚫고 탈출하는 과정을 보도를 했습니다. 검문소에선 경찰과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이 차를 돌려세우고 있었다. 공사 중인 도로를 포함해 비포장 도로를 달렸지만 세 차례나 막다른 길에서 차를 돌렸다. 지도에 없는 고가 및 도로에 들어간 끝에 기자가 탄 차는 검문소를 우회하는 데 성공했다. 차량 수십 대가 기자가 탄 택시와 함께 우한을 빠져나왔다. 예. 기사라기보다는 거의 진짜 탈출기 정말 본인들이 그렇게 제목을 붙이긴 했어요. 무용담 같은 기사네. 무용담에 가까운 기사 아닙니까? 예. 어떻게 보셨어요, 이 기사들은?
이 기사는 전형적인 스토리텔링 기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자기가 주관적인 시점이 거의 100% 이 사실을 다 전부 다 커버하고 있고요. 그 외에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을 했는데 이 글의 목적이 무엇인가 해서 목적을 알 수가 없어요. 아비규환이었다, 힘들었다, 그리고 공포스러웠다라는 이 공포감을 재생산하는 것 외에 이 글의 목적을 찾을 수 없다면, 그렇다면 지금 우한에 남아있는 분들이라거나 혹은 감염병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 대개의 언론 소비자들은 저는 이해 당사자라고 보거든요. 이 이해 당사자들이 이 글을 읽음으로써 뭘 얻을 수 있는가? 기사에 실을 때는 공익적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만약에 이 기사 말미에 이처럼 중국의 지금 이 관리가 허술하다라는 <laughs> 분석이라도 있으면 그만한 공익성을 좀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이거 보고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건 마치 다 큰 어른이 그 차들이 쌩쌩 달리는 8차선 도로를 무단횡단한 다음에 <laughs> 그 체험기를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뭐 그런 느낌과 뭐가 다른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새로운
해봤더니 아무렇지 않았어. 뭐 이런 식의.
그리고 굉장히
그러니까요.
예.
네.
긴박하고 스릴 있었어. 근데 나는 그걸 해냈어. 뭐 이런 느낌으로 들렸어요.
그 비슷한 비판의 댓글들이 실제로 많이 달리고 있는데 아까 우리 변호사님이 좀비 영화 좋아한다고 하셨죠?
예, 아주 좋아합니다.
거기에 빗댄 재밌는 댓글이 있습니다. 영화로 치자면 이 주인공이 탈출한 것이 아니라 좀비가 방역망을 뚫은 것이다. 이거는 민폐다. 예, 그런 류의 비판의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여기 뭐 유일하게 또 기자분이 나와 계시니까 요거 뭐 어떤 취재 매뉴얼 같은 거 따로 없습니까?
네.
네.
취재보도 준칙이라는 게 아마 모든 언론사들이 자기네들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우리 KBS도 그 현장이나 그다음에 취재 윤리상 일반적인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 기사가 이제 KBS 재난보도 준칙을 기준으로 삼았을 때 어떤 부분을 어겼냐면 준칙에는 취재에 의해 감염이 확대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고 또 본질을 호도할 수 있는 즉흥적이거나 흥미 위주 보도를 지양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조선일보의 이 탈출기는 이제 이 취재로 인해 감염 확대 가능성을 높일 가능성이 있을 뿐더러 게다가 이게 일단 적어도 이 기사를 놓고만 보면 흥미 위주라는 게 거의 분명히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네.
SBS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우한에 기자를 보내서 이제 르포 형식의 취재를 하려다가 이제 접은 바가 있고요.
예, 예.
KBS 같은 경우에도 우한에 다녀온 이제 현지 중국 특파원을 따로 격리해서 중국 지국의 다른 직원들과 이제 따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좀 더 조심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탈출기를 한다는 게 이렇게 막 썩 공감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